저는 미국 증시 하락 마감했습니다. 경제지표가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고 긴축에 대한 우려가 다시 한번 확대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페드워치 상으로 봤을 때 전일까지만 해도 이제 최종금리가 5% 수준이었는데 하루 만에 또 5%를 상회하는 수준으로 올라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경제지표가 잘 나왔던 것은 ISM 서비스업 지수 그리고 공장재 수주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서비스업 지수 같은 경우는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고 전월보다 좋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항목별로 보더라도 이제 신규 주문이라든지 가격이 여전히 좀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가운데 고용도 좀 확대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업 활동 같은 경우는 크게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장 주문 역시도 좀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컨센서스 대비해서 높았고 전월보다도 좀 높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종목이나 업종별로 좀 가장 큰 이슈는 중국 이슈와 reopening 정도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Reopening 관련해서는 항공업종이라든지 카지노에 대한 긍정적인 시선이 좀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 주가 역시도 좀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중국 이슈가 있는데 중국에서 이제 새 방역 완화 정책을 발표할 예정이라는 얘기도 사실 카지노 업종이 강세를 보이는데 좀 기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중국 공장 생산량이 20% 감축될 전망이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테슬라에서는 아직은 사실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또 한 가지 좀 안 좋았던 이슈가 있었던 거는 캐나다 국민연금에서 보유하고 있던 테슬라 지분을 절반 가까이 매각했다는 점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주가는 좀 크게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자재.
예, OPEC+ 관련해가지고 업데이트를 갖다 드리자면요. 일단 OPEC 플러스가 아시다시피 200만 배럴 일평균 감산 조치를 갖다가 연장을 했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쿠웨이트 쪽에서 계속 제기를 했었던 게 내년도와 관련해서 정유사 고객들이 이제 발주를 갖다 그렇게까지 크게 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미국 일부 IB들이 이제 그러면은 이번에 분명 감산하겠거니라고 주장들을 갖다 강하게 피력을 했었지만은 동결이 됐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같은 동결에 있어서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동결됐다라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럽의 수요 둔화가 확인되고 있지만은 러시아 쪽에서 G7한테 가격 상한제에 대한 보복을 갖다 이유로 수출 중단에 나선다면은 해당 지역의 수급 밸런스는 균형에 도달하게 되고, 두 번째는 중국이 반정부 시위 이후에 일부 좀 어느 정도 제로 코로나 정책이 완화될 것이라는 이 같은 부분들이 결정에 좀 반영됐다. 결국 OPEC 플러스는 한 번 더 수급을 갖다 감안했었을 때 신중함을 갖다 유지했다라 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어쨌든 내년도를 봤었을 때 추가적인 감산에 대한 가능성은 계속 좀 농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감산 여력이 아예 없다라 볼 수 없고, 일단 감산 규모가 그럼 어느 정도일까 갖다 우리가 유추해서 봤었을 때 러시아의 연방정부 예산안을 갖다 통해서 유추가 가능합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부터 이제 유가가 좀 진정될 거라고 보고, 그렇기 때문에 GDP에서 석유가스 재정 수입 자체가 줄어들 거라고 접근을 하고 있거든요. 결국 재정 안전성을 갖다가 위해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올해 대비했었을 때 대략 한 5%에서 7.6%의 감산을 갖다가 계획을 강조를 갖다 하고 있는데, 결국 사우디랑 러시아랑 그동안에 감산을 할 때마다 동일한 규모로 감산했다는 걸 가정하고 이렇게 본다면은 대략 못해도 이 두 개의 국가가 내년도에 100만에서 160만 배럴 일평균 감산이 가능할 테고, 여기다가 더불어서 기타 OPEC+ 국가가 대략 못해도 47%가량의 감산분을 갖다 포함한다면은 내년도에 OPEC 플러스의 전체 감산 가능분은 200만에서 320만 배럴 정도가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여전히 OPEC 플러스는 수급을 갖다 왜곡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년도에 상반기 때 결국 둔화 영향이 계속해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유가단에서는 배럴당 하단을 70불까지 계속 레벨 다운을 시킬 만한 근거들이 존재하지만은 어쨌든 과거 저유가로의 회귀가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들, OPEC 플러스라는 존재라던가 CAPEX의 선행성, 그리고 중국의 회복, 이 같은 점들이 내년도에 있어서 유가 박스권 레인저 속에서 상저하고 계속 유효하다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Coupang?
저희 <clears throat> 해외 주식 작성하는 것 때문에 업데이트고요. 3분기 흑전한 거가 이제 좀 이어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내용인데 결론적으로는 좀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은 이번에 실적이 되게 좋았던 게 뭐 회사는 물류 자동화 통해서 혁신을 많이 했다고 밝혔으나 근데 이제 재무제표 뜯어보면은 판관 비율은 거의 비슷했는데 GP 마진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배송 원가가 물론 이제 매출 원가에 로켓 배송 같은 경우는 들어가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전사 매출액 기준으로 봐도 제일 높은 수준을 기록을 했고요. 그래서 사실 뭐 최근에 CJ하고 여러 가지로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햇반 관련해서 그런 식으로 벤더들에게 좀 가격 납품할 때 가격에 대해서 조금 더 푸시를 많이 했었던 부분들이 작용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저희는 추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 in-depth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P 곱하기 Q로 봤을 때 P는 굉장히 목에 찬 상황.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자동차랑 그 기름 넣는 것처럼 아예 온라인으로 못 사는 소비 금액 전체 대비해서, 그리고 온라인으로 저희가 주문하고 배달시켜 먹고 티켓 사는 거 그런 금액 빼고 진짜 순수하게 이커머스 침투율이 37%가 거의 40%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뭐 죽은 사람들까지 다 일어나서 이커머스 사라고 해야지 더 Q가 올라갈 수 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P를 많이 올려야 되는데, 근데 P도 지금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좀 재고하기에 약간은 버티컬들이 많이 치고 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요거가 필요한 구간이다. 그래서 회사가 이제 대만 쪽에 들어가가지고 하려고 하는데 아시겠지만은 이제 대만이 좋은 나라기는 한데요. 근데 왜냐하면 이커머스 침투율이 10%가 이제 막 넘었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 예전에 롯데홈쇼핑이랑 같이 손잡고 했었던 모모쇼핑이라고 홈쇼핑 베이스로 지금 이커머스 하고 있는 회사라든지 아니면은 쇼피 잘 아시겠지만 동남아 지역에서 많이 하고 있는 회사, 그리고 PC홈이라고 또 로컬 회사가 또 세 개 회사가 지금 또 나눠 먹고 있는 데다가 거기다가 이제 24시간 내 배송도 지금 거의 90% 넘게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다른 회사들도 이미. 그래서 로켓 배송이라는 게 그렇게 막 특이하고 새로운 서비스는 아니어서 요거에 대해 투자가 들어가는 부분들도 전사 실적에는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요 내용 업데이트 드리고 또 이슈 있을 때마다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스몰캡.
이번 월보에서는 서비스 로봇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아마 요즘에 식당 가시면 서빙하는 로봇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게 갑자기 작년에 눈에 보이기 시작하더니 요즘에는 왜 이렇게 많아졌지? 이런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생활에서 서빙형 로봇들이 왜 이렇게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어떤 value chain의 변화를 주고 있는지 분명히 변화하고 있는 사실이고, 우리가 뭐 최첨단 뭐 로봇 그런 걸 얘기하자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알바생들 대체하는 그런 개념으로 엄청나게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일상생활에서 사용되는 서비스 로봇에 대한 케이스 스터디를 좀 알아보려고 했고요. 느낌적으로는 저희 10년 전에 2차 전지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산업이 커진 건 분명한데 살 기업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지금은 공부 차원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석 자료라기보다는 자료에 대한 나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우리 생활에서 서비스 로봇 중에서 현재 일상생활에서 저희 눈에 보이는 거 그 서빙용 로봇이에요. 그리고 아마도 이 다음에 적용될 거는 뭔가라고 고민해봤더니 그냥 거의 확실시하게 생활 밀착형으로 서비스 가능한 건 배달 로봇입니다. 아직 실용화되진 않았지만 지금 미국에서는 이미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업체들이 왜 잘 되고 있는지를 좀 알아봤는데 간단해요. 서빙용 로봇이 한 0.7인분 정도, 7명 정도의 그 일을 합니다. 근데 가격은 반도 안 되죠. 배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보다는 해외가 인건비가 더 비쌀 거고 배송하는 데 있어서 사람이 배달한 것보다 로봇이 배달하는 게 더 쌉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로 이러한 로봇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케이스 스터디를 좀 많이 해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서비스 로봇에 대한 정의부터 봤는데 이거는 그냥 간단히 휙 보고 넘어가시면 되는데, 서비스 로봇은 그냥 전문 서비스 로봇이랑 개인 서비스 로봇이 있어요. 전문 서비스 로봇은 그냥 정의예요. 불특정 다수를 위한 서비스 제공하는 겁니다. 서빙 로봇, 자율주행 배달 로봇, 그리고 커피 바리스타 로봇, 이런 것들이 불특정 다수를 위한 거죠. 임직원들이나 아니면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거. 그래서 이런 쪽에 대해서도 좀 봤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서비스용 로봇, 그냥 개인 인간 생활 범주에서 우리 가정에 사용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는 로봇 청소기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류, 정의부터 명확하게 좀 하고 갔고요. 그 다음 서빙 로봇에 대해서 좀 봤어요. 정확한 자료는 없는데 이렇게 늘어나요. 한 3년 동안 100배 늘어났습니다. 뭐 2019년에 처음 도입되고 작년에 한 2100대 정도, 올해는 5000대 이상 이렇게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유는 굳이 제가 이렇게 안 써놔도 다 바로 아실 거예요. 첫 번째는 경제적인 관점에서 알바생을 고용하는 것보다 월 한 30만 원에서 60만 원 정도의 렌탈비로 이걸 24시간 계속 돌릴 수 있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좀 계속 수요가 올라가고 있고, 예전에 그냥 보여주기식 마케팅이었다면 지금은 실질적으로 필요해서 많이 늘어납니다. 특히 지방에 더 많이 늘어나요. 왜냐하면 로봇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직원을 구하기 더 힘드니까요. 계속 늘어날 겁니다. 두 번째는 사실은 저는 이 첫 번째 돈 문제 때문에 무조건 이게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자영업자분들 만나서 몇 분 물어봤거든요.
이거예요. 요즘에 알바생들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고용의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이걸 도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공통사항이기 때문에 계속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봤고요. 기술적인 발달도 좀 많이 돼 있고, 사실 제가 계속 여기저기 미팅 해보면서 느낀 점, 이거는 100% 사견입니다. 기술적인 난이도에 대한 차별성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이미 다 오픈 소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업체들이 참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가 돈을 벌지 그게 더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열하는 식으로 정리를 했고요. 우선 서비스 로봇 생산 기업은 한국에서는 경쟁력이 사실 중국 업체들 대비 좀 없어요. 그래서 베어로보틱스 미국 업체, 그리고 글로벌 이제 top인 푸드로보틱스, 키논 로보틱스 전부 다 비상장입니다. 저희 투자하기는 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케이스 스터디 보면 될 거고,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만든 업체들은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유통한 업체가 어딨냐? KT 엔터프라이즈가 유통을 하는데 이거는 KT의 자회사가 아니라 사업 부분이에요. 그리고 VD컴퍼니, 우아한 형제들 전부 다 비상장입니다. 그래서 그런 업체들에 대해서 쭉 이렇게 케이스 스터디를 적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게 KT 요금표 있거든요. 로봇 임대형으로. 이게 60만 원 플러스 관리비 5만 원 정도 붙는 거고, KT는 이 정도로 가격이 나갑니다. 보통 베어로보틱스나 아니면 LG 걸 쓰기 때문에 가격이 좀 나가고요. 여기 우아한 형제들 보시면 45만 원 정도, 좀 더 싸요. 중국 제품들 써서 가격이 좀 더 쌉니다. 어쨌든 이렇게 유통하는 업체들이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 배달 로봇은 아직은 이게 저희 현실에 적용 많이 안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봐야 되는데 간단해요. 돈 때문에 배송 가격을 줄여주니까 앞으로 계속 좀 관심이 높아질 겁니다. 지금 글로벌 1위는 스타쉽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이미 이렇게 쭉 누적 배달 건수를 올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약간 R&D 단계고 그렇긴 하지만 향후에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쭉 이쪽 배달 로봇 업체를 보니까 로봇에 대한 기술력으로 문제가 된다라기보다는 도로 사정의 인프라, 그러니까 오토바이 휙 지나가고 땅들이 이렇게 그 지도상에는 다 멀쩡하게 돼 있는데 갑자기 움푹 패이고 약간 이런 문제 때문에 좀 배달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로봇 쪽에 대한 어떤 카메라 기술력이나 라이다 쪽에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로봇들이 앞으로 지나다닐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보신 다음에 이 다음으로 보셔야 될 게 협동 로봇인데, 협동 로봇은 말 그대로 저희 전문 그 산업 제조 현장에서 펜스 딱 쳐가지고 사람 못 들어가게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이랑 같이 협동한 로봇이에요. 보통 제조 현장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글로벌 1위는 여기 유니버셜 로봇, 테라다인한테 테라다인이 인수를 했죠. 그래가지고 이 기업이 전체 우리 글로벌 MS의 40% 정도 되고요. 우리나라 기업은 이제 두산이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있는데 그 부분이 다 조은혜 연구원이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에 대해서 뭐 조사를 되게 많이 해봤는데 사실 살 기업이 없어요. 다 비상장이기 때문에. 그래도 공부는 지금부터 좀 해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료를 쭉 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그래도 제일 괜찮은 건 인탑스인 것 같아요. 이유는 간단해요. 이 회사 로봇 만드는 회사예요. 전문 EMS 업체고, 첫 번째, 현재 베어로보틱스, 그 미국 회사죠. 그 회사의 제품을 전량 인탑스가 생산합니다. 베어로보틱스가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이제 공장인 거죠. 제조 공장. 우리나라에서 8,000대 이상을 공급했고요. 의미는 간단해요. 서비스 로봇이라는 거에 대해서 양산에 성공한 유일한 회사입니다. 레퍼런스. 산업 완전 초기 단계잖아요. 양산에 성공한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 매출액과 영업이익 숫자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베어로보틱스 관련된 생산 기지로서의 역할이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뭐 이거는 자세하게 쓰긴 그런데 모두가 알아요. 국내 대기업, 우리 회사 가장 큰 회사죠. 여기서 의료용 로봇 생산 앞두고 있는데 인탑스가 전담 생산할 거예요. 뭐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계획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생산이 본격화된다면 매출액이 얼마 나온다, 그런 걸 떠나서 로봇 전문 EMS 기업으로서 인식이 확대될 거고, 전방 기업과의 추가적인 제품 라인업 확대도 가능성이 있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전 이 부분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 레퍼런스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기업들도 여기에다 이제 제품을 맡겨요. 그럼 다른 기업들도 찾아오겠죠. 이 다음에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서빙용 로봇 다음에 자율주행 배달 로봇이거든요. 인탑스에서 생산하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쪽에 대해서도 양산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연구하고 있으니까요. 이게 만약에 된다면 이제 로봇 라인업들 다양화되면서 실질적으로 돈을 버는 회사가 될 겁니다. 현재도 벌고 있고요. 그래서 뭐 다른 기업들도 많이 미팅 해봤는데 실질적으로 돈을 벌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로봇 기업으로서 최고다 그건 아니고 관련은 있고 공부는 해봐야 되는 기업 중에 하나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조은혜 연구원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SPG는 지난 4월에 로봇 in-depth 자료 쓰면서 이제 산업용 로봇 시장이 이제 전기전자 자동차 CAPEX에 의해서 50%가 연동이 되는 시장이고, 국내 상장사 중에서는 산업용 로봇 관련 회사로 이제 산업용 로봇 제조 원가에서 70%가 구동 메커니즘에 이제 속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국산화랑 이제 양산 가능한 업체를 주목해야 한다고 하면서 말씀드렸던 회사입니다. 이제 업데이트 자료고요. 회사가 올해 topline 성장은 이제 mid single 정도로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회사 크게 매출이 가전이랑 이제 산업 자동화용 쪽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가전 쪽은 이제 작년에 높았던 역기저 효과 때문에 이제 성장세가 좀 둔화되고 있고요. 산업 자동화용 쪽은 아무래도 전방산업 CAPEX에 연동이 되기 때문에 매출 성장세가 좀 슬로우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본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사실 시장의 관심은 정밀 감속기 매출액이 지속 성장하느냐 고성장하느냐입니다. 그래서 회사 정밀 감속기에는 이제 직교좌표 로봇에 들어가는 유선 감속기가 있고요. 협동 로봇에 들어가는 SH 감속기, 산업용 로봇에 들어가는 SR 감속기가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45억 원 매출했고요. 올해는 약 60억 원, 이제 내년에는 105억 원으로 이제 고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내년까지 고성장이 지속되는 이유는 일단 국내 협동 로봇 제조사 상장사고요. 그리고 해외 협동 로봇 제조사 향으로 이제 내년부터 SH 감속기 협동 로봇 향 감속기가 본격적으로 매출이 발생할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사가 이제 수익성 개선 때문에 내년에는 가전 쪽보다는 산업 자동화용 매출 쪽에 좀 전략적으로 높여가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내년에는 그리고 저마진의 해외 가전형 OEM 쪽도 규모를 축소하는 걸로 이제 사업 계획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의 연간 영업 마진도 이제 올해 예상 6%대에서 내년 7%대로 이제 개선이 전망되는 상황이고, 내년에 이제 로봇 감속기 향으로 신규 고객사가 들어오고 생산 능력을 SHSR 거의 2배 가까이 확대하는 것으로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숫자가 확인될 때 좀 의미 있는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있을 수 있겠다고 보고 있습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비상장 회사인데요. 시장에서는 되게 관심이 많은 회사입니다. 2015년에 이제 글로벌 1위 회사 2005년에 설립됐는데 뒤늦게 설립됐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국내에서는 압도적인 1위 그리고 글로벌 5위의 협동 로봇 제조 업체입니다. 그리고 글로벌로 봤을 때 SKU가 10개로 가장 많고요. 이제 전방 산업도 자동차나 전기전자에 얽매여 있지 않고 F&B나 코스메틱까지도 이제 다양화가 되어 있습니다. 올해 실적은 4분기에 분기 BEP 그리고 내년 연간 BEP 달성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회사가 2020년에 이제 현존하는 협동 로봇 중에서 유일하게는 이제 25kg까지 이제 가반 하중을 이제 커버할 수 있는 제품을 출시하면서 이제 경쟁사 대비 높은 매출 성장률이 나오고 있고, 이에 따라서 시장 점유율도 높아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초에 투자 받아서 4천억 value에 400억 투자 받았고 현재 지분이 91%가 주두산 그리고 9%가 전문 VC가 가지고 있는데요. 향후 2, 3년 내 capa를 2배로 확대하고 IPO 계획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두산 로보틱스가 실적이 좀 좋아지면은 주 두산 쪽에도 유의미한 투자 포인트 될 수 있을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